현대인들에게 부족한 영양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 칼슘입니다. 칼슘. 네, 그래서 칼슘은 사실 성장기에도 필요하긴 하지만 사람이 성장한 이후에 몸이 어, 유지되고 그리고 또 어, 노년기에도 정말 중요한 영양소라고 봅니다. 근데 이 칼슘이 사실은 미네랄 중에 하나거든요. 칼슘은 여러분들의 뼈를 건강하게 만들고 또 여러분들의 몸에 없어서는 안 될 물질이라고 보는데, 자, 문제는 있어요. 칼슘이 부족할 때 보통 사람들은 칼슘 어디에 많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칼슘을 섭취하려고 합니다. 근데 사실 음식으로 섭취하면 그나마 괜찮아요. 근데 이 칼슘을 영양제로 섭취했을 경우에 그것이 과연 흡수가 다 될 수 있을까? 그것이 과연 우리 몸에 얼마만큼의 유익이 될까라는 부분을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되겠죠. 네, 오늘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도록 저는 햇빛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왜 햇빛을 받으면 칼슘이 충분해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어, 때로는 우리의 산도 조정할 수 있고 여러분들의 혈액을 알칼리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햇빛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살펴볼게요. 자, 첫 번째, 저는 이 햇빛을 강력한 치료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질병에 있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몸이 좋지 않을 때 이 햇빛을 통해서 몸이 회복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. 그래서 햇빛은 어, 값없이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는데 그 값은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요. 그래서 햇빛을 어떻게 쪼, 쬐느냐에 따라서 몸의 건강이 달라지는데, 우선 햇빛의 구성을 한번 살펴볼까요? 햇빛의 구성. 햇빛의 구성은 첫 번째 가시광선, 두 번째 자외선, 세 번째 적외선으로 나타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하나 햇빛 같은데 햇빛은 색을 띠고요. 그 색에 따라서 가시광선 무지개색, 자외선 보라색, 적외선 붉은색, 네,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, 이거를 나눠서 효과를 우리가 본다면 가시광선은 살균 역할을 해요. 우리 몸에도 균이 있어요, 없어요? 균이 있죠. 살균 역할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적외선은 열을 전달해서 통증을 완화시켜요. 그 다음에 어, 상처를 치료합니다. 그리고 자외선은 오늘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거, 칼슘을 만들 수 있는 베이스에 비타민 D가 생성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비타민 D는요, 우리가 어떤 식품에서 섭취하는 것이 되게 곤란합니다. 왜냐하면 식품에 있기는 있는데 비타민 D가 많은 음식을 섭취하다 보면 콜레스테롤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일명 뭐 계란이나 우유 이런 것들은. 그래서 비타민 D는 사실 햇빛이면 충분합니다. 여러분들이 햇빛만 잘 쬐시면 충분하고 질도 훨씬 낮기 때문에 햇빛을 쬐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를 얻으려면 몇 분의 햇빛이면 충분할까? 십오 분이면 충분하다. 십오 분. 그러니까 건강 전체가 아니고 그냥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 양을 얻으려면 햇빛 십오 분이면 충분해요. 그늘에서 쬐는 거 말고 햇빛에서. 네. 그럼 만약에 내가 반그늘도 있고 뭐 하다 보면 뭐 이십, 삼십 분 쬐지겠지만 일반적으로 옷을 좀 이렇게 피부 노출을 많이 시키고 한 십오 분 정도 누워만 있어도 충분하다 볼 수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염증이 많거나 아니면 몸에 이상 증후군이 있으면 더 쪼이셔도 되는데 처음부터 많이 쪼이면 몸이 무리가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조금씩 늘려나가는 것이 건강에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식품에서 얻으려면 계란 몇 개가 필요하냐면 여섯 개 정도가 필요해요. 매일 여섯 개는 먹어야 돼요. 아니면 우유 한 열다섯 컵이 필요해요. 이 정도를 매일 드셨다가는 큰일 나겠죠. 그래서 차라리 이것보다는 건강에 좋은 햇빛 십오 분이면 충분하다. 하루에 십오 분 투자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있죠? 네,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우리가 햇빛을 따로 쬐지 않아도 돼요. 운동하시면 되고 어싱하시면 되고 쉬기만 해도 됩니다. 네, 햇빛에 그냥 잔디밭에 앉아 있어도 되고 거기에 노래를 불러도 되고 다른 거 할 일 하면서 햇빛이 쬐지니까 뭐 정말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, 사실. 네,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. 아, 그런데 유리창을 뚫고 들어오는 자외선은 효과가 크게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유리창보다는 비닐로는 괜찮아요. 아니면 직접 쬐는 게 가장 좋고요. 한 부위, 특히 얼굴 부위를 직접 많이 쬐면 얼굴이 이렇게 까매집니다. 맞죠? 까매져요. 그리고 또 저도 많이 요즘에 햇빛 쬐니까 또 까매졌죠. 그리고 점도 많이 생길 수 있고 그다음에 기미도 생길 수 있으니까 얼굴은 조금 보호해 주셔서 얼굴 한 시간씩 쬐지 마세요. 큰일 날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보통 햇빛에 대한 잘못된 상식이 하나가 있어요. 햇빛을 많이 쬐면 피부암에 걸린다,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자, 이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요, 사실 우리 몸에는 멜라닌이라고 하는 색소가 있어요. 멜라닌. 근데 이것이 동양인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돼요. 멜라닌 색소가 부족할 때 햇빛을 쬐면 사실 피부암에 걸릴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. 그래서 피부가 하얀 사람이나 멜라닌 색소가 부족한 사람이 햇빛을 쬐는다, 아니면 육식을 많이 하고 햇빛을 쬐는다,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물론 육식한다고 햇빛 쬐는 건 나쁜 게 아니고요. 그러니까 멜라닌 색소도 부족하고 몸이 산성화되어 있고 그런 사람들이 햇빛을 쬐 때 채식하는 사람보다 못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햇빛을 쬐서 암에 걸릴 것 같으면 저는 백 번 걸렸어야 되겠죠. 맞죠? 그리고 시골 사람들 다 피부암에 걸렸어야 되겠죠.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한국에서는 웬만하면 햇빛 때문에 피부암에 걸리지는 않는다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어, 잘못된 부분을 우리가 꺼버리면 큰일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햇빛은 저는 그냥 이렇게 말씀드려요. 암과 상관이 없다. 햇빛은 암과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햇빛을 여러분들이 잘 쪼이시는 거 정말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햇빛은 칼슘 흡수율을 높여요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칼슘이 부족하다, 내 몸에 뼈가 약하다 그러면 햇빛을 쪼이시면 돼요. 햇빛을. 내 몸에 칼슘이 부족하다, 즉 뼈가 약하다, 골밀도가 약해 그러면 뭐를 쪼이시라고요? 햇빛을 충분히 쪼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그 칼슘 흡수를 높일 뿐만 아니라 당분이 소화가 잘 돼요. 그러니까 당뇨 환자도 아니면 신장 환자도 햇빛을 쪼이면 정말 좋은 약이 될 수 있어요. 신장이 안 좋으면 등, 배 쪽을 좀 걷어 올려서 그 부위만 쪼이셔도 돼요. 어, 나는 뭐 햇빛 쪼일 어떤 일광욕실이 없으니까 어디서 쪼여 하지만 어, 그냥 아무 데서나 여러분 몸을 쪼이셔도 되고, 만약에 옆에 사람이 많다? 그럼 얇은 옷 있죠. 면으로 된 거 입고 쪼이셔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우리 그 혈관에는 혈중 콜레스테롤이 있어요. 맞죠? 혈중 콜레스테롤이 있어서 그것이 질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햇빛을 쪼이면 콜레스테롤도 제거가 될 수 있다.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, 삼십 대 이상, 사십 대 이상이 되면서 우리 몸은 점점 이렇게 쇠약해지기 시작해요. 근데 삼십 대에서는 못 느끼지만 그것이 언제 결과가 나타나냐면 사십, 오십 대, 오십 대에서 육십 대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되죠. 몸이 약해진다는 거, 수분이 빠지고 영양 대사가 잘 안 되고 위산도 잘 안 나오고 산에도 문제가 생기고 이런 증상들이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느낀다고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어, 몸이 이상해지고 안 좋으면 무슨 말 많이 해요? 아, 나도 이제 늙었나 보다, 나이 먹었나 보다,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. 야, 그때 무엇이 우리에게 되게 좋게 한다고요? 햇빛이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준다. 여러분 정말 좋은 정보죠. 어, 별 돈 안 들어도, 아, 공짜잖아요, 공짜. <laughs> 네, 공짜로 가격은요 몇백만 원 하루에 치료를 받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의식 가운데 햇빛을 쪼이면서, 아, 내가 이 햇빛을 쪼일 때 한 시간에 백만 원짜리, 뭐 오십만 원짜리 생각하면 쪼이면요 기분이 어떨까요? 너무 좋을 거예요. 너무. 그래서 그런 개념을 갖고 햇빛을 쪼이시는 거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보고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